자, 또 일 섹션 가이드 잡아서 아까 아래, 어, 귀 밑에 부분은 두상 밑이니까 이번에는 일 인치 더 올라갔죠. 그러니까 일 인치 더, 이분은, 어, 단발선을 원하시니까, 자, 아까는 사 인치에서부터 시작했는데 이번에는 오 인치입니다. 오 인치에서 일 인치, 이 인치, 삼 인치, 사 인치, 오 인치. 자, 오 인치에서, 자, 오 인치에서, 오 인치에서 시작합니다. 일, 이, 삼, 사. 자, 오 인치에서 또 가이드선 잡아서, 자, 일, 이, 삼, 사. 자, 또 세 번째입니다. 가이드선 잡아서 위, 자, 일, 이, 삼, 사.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가 조종하고 싶은 대로 또 조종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세 번, 네 번째이죠? 네 번째, 네 번째 섹션, 일, 이, 삼. 이렇게 후에서 이렇게 안으로 깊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직진할 수도 있고, 또 약간 사선으로 눕힐 수도 있어요. 왜냐? 그거는 디자인에 따라서 또 머리카, 어, 머리 길이에 따라서 또 바꾸는 거죠. 이거는 이제 기본만 가르쳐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거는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생각했기 때문에 앞으로 손상돼가는 모발에는 끝선을 깨끗하게 하고, 또 우리 증기빠마 하는데 가장 이게 필요로 한 커트 기법이라서 이, 삼, 여기 쓰리 만든, 세 번 했는데도 됐네요. 자, 이번에 여섯 번인가요? 다섯 번인가요? 여섯 번에 다 끝났죠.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이십 분 잘 자르시는 분들이 자르면 젊은 분들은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다 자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약간 긴 단발선이 나왔어요. 자, 물, 물, 워터 뿌릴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우위 쪽으로 방향을 두면서 자, 그러면, 어, 옆머리가 짧아, 짧기를 원하는 분도 있고 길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손님들 원하는 대로 여러분들은 해드려야 돼요. 입술선에서 맞춰도 되고 그거보다 더 길게 맞춰도 되고 손님이 원하는 대로 여러분들이, 어, 그것을 맞추셔서, 자, 이쪽으로 앞으로 당기면서, 왜? 요 관자놀이 쪽 머리가 혼자서 조금 튀어나왔죠. 그러니까 그걸 조금 짧게 해줘야 편안합니다. 그걸 모르는 분들도 있더라고. 몇 년. 자, 오 인치에서 아까 시작했으니까 사 인치에서부터 사 인치 반서부터 오 인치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일 인치, 이 인치, 삼 인치, 사 인치, 오 인치. 자, 오 인치 정도, 맨 첫 번째 오 인치 정도의 단발선을 만듭니다. 일, 이, 삼, 사. 자, <coughs> 자, 보세요. 이, 이게 이렇게, 응? 아주 내추럴하게 이렇게 떨어져요. 선 떨어지는 걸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 이게 슬레이드로도 할 수 없는 끝선이고, 리, 이 리핑밖에, 제가 이거 정말 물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지만은 제가 이걸 가발을 수식해 가지고 너무 열심히, 왜냐, 염색에 녹은 머리를 자꾸 긁어대니까 그게 머리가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참 고민하던 끝에 이게 연구해낸 거라서 일, 이, 삼, 사. 자, 여기 조금 길게 넣습니다. 둘, 셋, 넷. 자, 넣고 그 다음에 요번에 귀 바로 뒤에 머리입니다. 귀 뒤에 머리를 조금 짧게도 하고 길게도 하고 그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해도 돼요. 이렇게 길이가 조금 길 때는 사 인치가 넘는 머리에는 일, 이, 삼, 사. 자, 마음대로. 자, 마음대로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조금씩 다르게 해줘야 되니까 옆에 머리 다르게 하고. 자, 위에 탑선은 위에 탑선이기 때문에 탑선이 단발머리에서 짧아지면 보기 싫죠. 그러니까 자, 내려서 한두 가닥만 여기서 나가고, 어, 오 인치, 육 인치 정도에서 자르기 시작합니다. 올라갔으니까 더 탑은 더 위니까 일, 이, 삼, 사. 여기서 이렇게 길게 또 그 다음에 다시 섹션 잡아. 자, 보이십니까? 일, 이, 삼, 사. 자, 또 섹션 잡아.
원, 투, 쓰리, 포. 자, 그 다음에 또 섹션 잡아. 세 번, 네 번째죠. 네 번째 섹션 잡아. 투, 쓰리. 세 번에도 잘라지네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섹션입니다. 이번이. 자, 네 번째 섹션. 자, 네 번째 섹션. 원, 투, 쓰리. 자, 여기까지 이렇게 잘라졌어요. 잘라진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를 저쪽에서는 두 번에 갈라서 했죠. 한 번에 갈라도 된다는 거예요. 그 두 번 하면 더 시간이 끌리고 복잡하니까 이번에 한 번에 하는 걸로 해드린 거예요. 자, 자, 그 다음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까지 밀어내요. 대신에, 음, 길게 두 번에 놓지 않고 한 번에 자르니까 길게. 자, 봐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자, 다섯 번에 잘랐어요. 자, 두 섹션, 세 섹션에 원, 투, 쓰리, 포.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관자놀이. 자, 원, 투, 쓰리, 포. 자, 이렇게 해서 다 자르고 지금 top만 남았죠? 아주 간단하게 잘랐어요. 간단하게 잘랐는데 이렇게 자르고 보니까 요가 조금 더 잘라졌으면 해요. 이렇게 잘라졌으면 할 때 어떻게 해주느냐, 중심선을 딱 갈라서, 자, 맨 가운데 중심선을 갈릅니다. 자, 이렇게 갈라가지고, 자, 귀, 귀, 귓뿌리 끝까지 사십오 도로, 사십오 도로 그어서 섹션을 떴죠. 섹션을 사십오 도로 뜬 다음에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적으면은 아주 그냥 안 적어 해도, 자, 사십오 도 섹션, 섹션 뜰 때 위에서 밑으로 내려 뜨는 게 편안하겠죠? 자, 요렇게 해서 뜹시다. 자, 섹션 떴어요. 섹션 떠서 요걸 조금 더 놔두고 맨 밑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가이드선 이쪽으로 옮겨와서, 자, 요만큼에서부터 가이드예요. 그럼 가이드